안녕하세요 여러분, 떼기입니다. 아, 오늘 오늘은 월요일이고 음, 사실 어제부터 영상을 조금씩 찍고 싶었는데 어제 열두 시 전에 잤는데 두 시에 깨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잤다가 네 시에 깨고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예, 제대로 자지를 못해가지고 일요일에 너무 피곤해서 예, 하루 종일 좀 멍한 상태로 좀 있다가 예, 어쨌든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있다가 월요일에 지금 이렇게 다시 카메라를 켰거든요. 어, 월요일, 화요일 일상을 좀 보여드릴 것 같은데, 음, 별거 없는 일상이겠지만 그래도 일단 예, 가보도록 합시다. 예, 머리 많이 자랐죠? 예.
지금 쉬는 시간이고 밖에 잠깐 나왔는데 제가 보통 한 시 반에 브레이크를 가는데 오늘은 누가 그 뭐냐 콜인식 해가지고 저 혼자 이제 한 층을 전부 다 막 보게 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막 내가 가고 싶은 시간에 브레이크 가지도 못하고 씨, 거의 세 시 다 돼서 지금 브레이크를 왔는데 이럴 바에 차라리 내가 집에 보내달라면서 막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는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laughs> 지금 이렇게 어, 브레이크를 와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어요. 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최근에는 귀국에 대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귀국하기 전에 뭐 이것저것 사야지, 뭐 포르투갈을 이제 여행을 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또 알아보는 것도 있고 또 경비 정리도 좀 하고 있고 그러고 있어요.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보거든요. 뭐 한국 가서 뭐 할 거냐, 뭐 계획 있냐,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데 저는 아직 계획이 없습니다. <laughs> 그냥 뭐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이 생활을 즐기는 거? 그 정도? <laughs> 그 정도를 지금 최우선으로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coughs> 네, 지금 이렇게 씻고 나왔는데 어, 제가 요즘 장비병에 걸렸어요. 조명을 좀 보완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막 여태까지 제가 찍은 영상들 보니까 얼굴이 대체적으로 좀 어둡게 제가 역광으로 찍은 게 많아가지고 좀 사람이 어둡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눈에 그 cat's, cat's eye라고 하나? 예, 그런 그 하얀색 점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없으니까 또 사람이 또 생기가 없어 보이고 해가지고 어, 좀 조명 관련해가지고 좀 이래저래, 이래저래 좀 찾아보고 있었는데 마침 이제 셀피 라이트라는, 예, 그런 이름의 그 휴대폰에 좀 낑구기만 하면은 되는 그런 미니 조명? 예, 그런 거를 좀 팔아가지고 그거랑 이제 그 휴대폰 거치대? 예, 그 기능이 합쳐진 거를 어, 아마존에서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주문을 했어요.
오게 된다면 시험 영상을 한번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날씨 너무 구려. 밖에 잠깐 나왔는데 비가 오네요. 아, 제가 밖에 나온 이유가 뭐냐면 부츠에서 제가 온라인 주문을 해가지고 직접 store 가가지고 픽업하려고 했는데, 아씨, 날씨가 이렇게 구리면 어쩔 건데. 아씨. 그럼 일단 어쨌든 가까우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짠, 부츠 왔습니다. 픽업 픽업. 짠, 픽업 해왔습니다.